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1600만 영화 극한 직업에서 막내 형사 재훈으로 극한의 코믹 연기 보여주셨던 우리 공명 씨, 이병헌 감독님과 함께 이번에는 드라마 마케팅팀 신입사원 추재훈으로 돌아왔습니다. 또 재훈이네요. 초롱초롱하고 해맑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뒤에는 감춰진 반전 속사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 내일입니다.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왼쪽부터 바라보시면서 우리 신입사원 아닙니까, 재훈이. 신입사원만의 패기 넘치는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포즈 뭐 있을까요? 공명 씨. 네, 열정 넘치는 포즈. 아, 좋습니다. 예. 네, 좋습니다. 네, 공명 씨 감사합니다. 무대 아래에서 이제 새로운 이병헌 감독님의 페르소나로 예 떠오르고 계신데요. 예.
예!
<laughs> 아이고, 뭐 하시는 거예요? 네.
<laughs> 아유, <laughs>
네. 어떠신지요, 소감이? 예.
죄송합니다. <laughs> 소감은 제가 이 작품 멜로와 체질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오로지 이병헌 감독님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나 제게는 감사한 분이고 너무나 존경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 작품을 통해 올해 아까 감독님과 대화를 나눴는데 올해 두 작품을 이렇게 감독님과 함께 선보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고, 지금 촬영 현장에서도 저희 극한직업 때 같이 했던 스태프분들도 몇몇 분 계세요. 그러면서 너무나 그때 촬영했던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간들을 이제 멜로가 체질에서 또 한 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